안녕하세요. 다사다난했던 24년이 이제 막 저물어 갑니다. 어제 우리 회사는 종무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요일이라서 농장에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는 비닐로만 된 온실입니다. 그래서 서리 피해를 조금 낮추긴 하지만 온도를 실질적으로 보온해 줄 수 있는 그건 아니라서 겨울이 조금 늦게 온다는 것 뿐이지 이제 겨울로 접어들고 있고 식물들도 이렇게 이제 하나둘씩 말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후룩스 품종들입니다. 다 구분되어 있고요. 이것들도 보통은 삽목 아니면 포기 나누기를 많이 하는데 이 후룩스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식물들은 번식하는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오늘 그걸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 생각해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가 새로운 싹이 나왔다가 지금 이것도 이제 조금 있으면 말라서 죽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말라 죽기 전에 이 눈들을 따가지고 삽목을 하면 새로운 개체를 많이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내년도에는 나오기 위해서 밑에가 이렇게 많은 촉들이 있잖아요. 이것도 내년 이제 봄에 올라오게 되면 10cm 이렇게 올라왔을 때 그걸 삽목하는 게 가장 좋고요. 가을에는 커팅을 한번 하고 나면, 우리가 보통 꽃이 지고 나면 데드헤딩 하잖아요. 그때 9월 20일 정도에 강하게 커팅을 하게 되면 촉이 나오게 되는데 그 촉이 나와서 지금 이건 꽃을 피운 겁니다. 데드헤딩을 강하게 했던 거거든요. 보시면. 그런데 이제 촉이 나와서 꽃을 폈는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꽃이 안 피는 친구들은 이런 모양의 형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모양의 형태면 이 친구들을 따서 삽목을 하면 어느 정도 좋은 수량을 맺게 되죠. 자르니까 여기에 나온 게 대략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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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정도, 9개, 10개 정도는 여기서 얻을 수 있습니다. 한번 잘랐으니까 10개 정도는 얻을 수 있죠. 이게도 10개 정도 얻을 수 있고요. 그러면 한 폭에 20개 정도를 얻게 되는데, 또 하나 재미나는 것들은 이 친구들이 한번 자르고 나면 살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촉을 내는데 지금 거의 다 이제 말라 가버리기 때문에 좀 이거는 이런 것 좀 늦었습니다. 이게 이런 것들은 삽목을 해도 잘 안 돼요. 이걸 따도. 그런데 아직까지 이렇게 파랗게 있는 친구들은 이걸 삽목하면 다 증식이 되는 겁니다. 이것들은 뿌리가 금방 내리는 친구들이에요. 아까 그 줄기를 잘랐을 때 나온 것들은 10개가 나오지만 이거는 한 줄기에 10개씩을 달고 나오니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들을 손으로 딱 따주면 아주 잘 따집니다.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꽂으면 금방 뿌리가 내립니다. 예. 이미 이 개체가 완전히 완성이 됐고요. 얘들은 내년에 나올 눈까지도 다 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포기가 일반적으로 아까 이런 순을 잘라서 삽목을 하게 되면 눈이 따로 안 생기고 위에 정암만 이렇게 발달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이미 굳어가기 시작하기 전에 눈을 이미 만들어 놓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 잎과 잎 사이에 눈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내년에 나올 때는 최소 4개, 5개의 그 포기를 만들어내는 눈을 가지고 있어서 훨씬 빨리 포트를 채울 수 있는 그런 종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보시면 가을이 늦가을에 지금 이게 이제 조금 늦었어요. 실제로는 조금 늦었습니다. 좀 더 빨리 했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이것들을 따가지고 삽목을 하면 많은 개체를 한꺼번에 얻을 수 있습니다. 품종이 선발될 때도 그렇고요. 자, 다른 것들 이파리가 다 말라갔는데, 근데 이거 이제 이거는 뭐 내년에 하면 되겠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조금 있으면 다 말라서 죽습니다. 이게 그 초본 식물들은 지상부에 있던 것들은 다 말라서 죽으니까 늦었지만 지금 시즌에 하게 되면 이렇게 잘라서 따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따도 되고요. 가위로 따도 되는데 손으로 따는 게 훨씬 상처를 줄일 수 있는 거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요거는 이제 정화거든요. 맨 꼭대기 싹이고 요 밑에 보면 눈들이 다 눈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눈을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자체로 꽂으면 트레이에다 꽂아 놓으면 이 친구들은 뿌리를 쉽게 내립니다. 오히려 이렇게 이런 친구들을 잘라서 하는 경우에는 뿌리가 빨리 안 내려요. 근데 이런 친구들은 뿌리가 금세 내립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가 훨씬 더 지금은 훨씬 더 번식하는데 좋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보시면 한 포기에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20개. 예, 20개 정도, 한 포기에 20개, 세 줄기 나왔으면 한 30개 정도는 나오겠네요. 30개 정도의 개체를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예, 이렇게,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신품종이라서 유럽에 올 때는 트레이로 올 때 이 비용, 저 비용까지 하면 최소 3,000원 이상 먹히거든요. 아주 작은 묘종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한 포기당, 지금 보세요. 한 포기에 이런 건 좀 이렇게 조금 늦은, 시즌이 좀 늦었습니다. 이런 것들은 빨리 했어야 돼요. 예, 이거는 안 돼. 이런 건 잘 안 되고, 이렇게 아직은 녹색이 있는 것들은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로 하면 한 포기에서도 30개, 50개 정도는 마지막 그 번식 모수를 확보할 수 있으니까 아주 유리하게 됩니다. 예, 이거는 후룩스입니다.